예, 구피 치어들이 브라인슈림프를 열심히 사냥하며 먹고 있습니다. 얘네들은 albino topaz ribbon 치어들이고요. 한 이 주, 이 주 정도 된 것 같네요. 브라인슈림프는 끓인 지 이십사 시간 정도 후에 걸러서 이제 바로 급여를 한 상태고요. 브라인슈림프 움직임도 같이 보이시죠? 치어들이 어째 먹는 것보다는 카메라, 카메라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. 배, 배가 이미 빵빵해졌죠. 좀 과하게 주는 편인데요. 과하게 주고 나면 이제 지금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수위를 좀 낮춰 놨고요. 이제 수위가 차면은 뭐 옆으로 빠져나와서 안시들이나 뭐 이런 애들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. 네, 이렇게 저는 거의 뭐 브라인슈림프를 주식으로 주고 있어요. 어, 아마 한, 한 달? 한 달까지는 거의 주식이 브라인 슈림프고요. 한 달 이후부터는 좀 사료를 골라서 먹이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만 짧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.